안녕하십니까. 최윤아 사교댄스스쿨 강사 최윤아입니다. 자, 오늘 배우실 내용은 우리가 트로트가 좀 평소에 지루하죠. 별로 스텝도 많지 않고 그래서 저한테도 항상 아, 선생님 뭐 트로트에서 새로운 동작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트로트는 발 하나에 박자 두 개를 쓰는 거기 때문에요. 거기에다가 브루스 동작을 너무 많이 넣으면 지루해요. 브루스 동작이라는 거는 트로트 박자 두 개에 브루스 동작을 너무 천천히 추면 지루하다는 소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영상에서는 트로트의 변환 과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트로트에서는 트로트에서 브루스로, 브루스에서 지루박으로, 그 다음에 지루박에서 다시 브루스나 트로트로 변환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고 그 변환 과정을 공부하셔서 트로트를 지루하지 않고 훨씬 더 경쾌하고 재밌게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음악을 틀어놓고 제가 시연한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실게요.
저 강물 흘러 흘러 어디로 가나, 정처 없이 굽이굽이 휘몰아 가네. 세월 따라 가다 보면 다시 못 올 길, 어이도 미련 많은 길이 많았어. 사랑도 미움도 저 강물에 실려 파도야 따라가네. 흘러 흘러 가가려네.
한 여자가 사랑을 담고 굽이쳐 가도 한서리.
자, 트로트에서는, 자, 트로트에서 브루스로 갔다가 브루스에서 지루박으로 넘어가는데요. 트로트가 지루박으로 바로 넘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브루스의 마무리 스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우리가 트로트를 시작을 해서 쿵짝 쿵짝, 자, 열어서 트로트를 하시다가 트로트는 발 하나의 박자가 두 개죠. 자, 그 상태에서 브루스로 넘어가시려면, 자, 브루스로 가실 때는 이 홀드 자세, 자, 홀드 자세도 바꿔주실 필요가 없고요. 시작발도 바꿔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를 바꿔주시냐면 템포, 빠르기를 바꿔주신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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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하고 발 하나의 박자를 한 개씩 쓰시면 브루스, 자, 발 하나의 박자를 두 개를 쓰면 트로트예요. 자, 이렇게 브루스를 하시다가 그 상태에서 지루박으로 넘어가시려면 브루스에서 마무리 스텝인 하나, 둘, 셋. 자, 하시고, 자, 그 상태에서 여자분을 내 앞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계속 브루스. 이 상태에서 걷고 걷고 쿵짝 하시고 마무리를 쿵짝 하나, 둘, 셋 하고, 자, 여성분 보고, 자, 나가주세요 하고 이렇게 밀어주시면 브루스에서 지루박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트로트에서 브루스로 바뀔 때는 템포, 빠르기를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브루스에서 지루박으로 바뀔 때는 여자의 발, 자, 나영쌤 발이 마무리를 하시면 걷고 걷고 쿵짝 하나, 둘, 셋 하고 제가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오른발이시죠?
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자, 지금은 계속 브루스예요. 자, 여기서 다시 지루박으로 바꾸실 때는 하나, 둘, 셋 하시고, 자, 나영쌤 발이 왼발이 나갈 때 제가 오른발을 못 붙이게 밀어주면 셋, 넷 하고 발을 딱 푸신 상태에서 다시 여자는 왼발로 시작발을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정확한 공식으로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근데 남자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정확한 공식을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여자가 알아서 움직여 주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하시면 여자분들이 나중에 발을 맞추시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그럼 이제 지루박에서 지루박을 막 추시다가는, 자, 다시요. 처음에 트로트부터 시작해 볼게요. 시작. 쿵짝 쿵짝 열어서 트로트를 하시다가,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브루스로 들어가 볼게요. 자, 시작. 쿵짝 당겨 놓고 쿵짝 쿵짝 하고 발의 빠르기를 바꿨어요. 자, 음악의 빠르기 쿵짝. 자, 발은 트로트일 때는 발이 발 하나에 박자가 두 개, 브루스일 땐 발 하나에 박자가 한 개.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루박으로 넘어가면 쿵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이제 지루박 동작을 하시면 쿵짝 쿵짝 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해주시고 나서, 자, 그 다음에 다시 트로트나 브루스로 넘어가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브루스로 넘어간다면 안고 돌리기에서, 자, 여자를 다시 내 앞으로 쿵짝 하고 당기시면, 자, 여자 시작발이 다시 오른발로 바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데리고 나가면 트로트, 아니면 빠르게 가면 브루스. 그럼 저는 빠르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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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빠르게 템포를 바꿔서 브루스로 가보고요. 자, 브루스에서 다시 트로트로 넘어가시면, 자, 마무리를 하시고요. 자, 이상 여자의 속도를 줄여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다시 쿵짝 쿵짝 하고 여자분을 안고 살짝 회전을 해주시면 여자분의 몸의 속도가 줄기 때문에 트로트에서는 브루스로 갔다가 브루스에서 지루박으로 넘어가시고, 지루박은 트로트로도 가실 수 있고 브루스로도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나영쌤이 남자, 제가 그렇죠, 여자입니다.
여자,
자, 저희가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니까 저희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제가 여자 거를 하면 또 남자분들이 보실 때 제가 남자 거를 하는 것보다 여자 거를 할 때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신다 해서 저희가 촬영을 할 때마다 서로 옷을 바꿔 입고 굉장히 복잡하죠. 그렇지만 영상 하나를 만들어 좀 제대로 만들어 보여드려야 여러분이 보시고 배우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자, 지금은 제가 여자, 우리 나영쌤이 그죠?
남자,
자, 트로트에서의 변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이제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나영쌤이 트로트를 먼저 시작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하고 열어주세요. 자, 오픈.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지금 저희는 트로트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뭘로 넘어갈까요?
브루스,
그죠? 브루스로 넘어갈 때는 우리가 잡고 있는 이 손, 자, 이 손이 바깥쪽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이 안쪽이거든요. 그러면 안쪽 발이 아니라 바깥쪽 발이 바닥에 쿵 하고 닿을 때 저를 당겨줘 보세요. 자, 그럼 제가 안쪽 발이 들어가죠. 자, 이 상태에서 여자분이 오른발을 내려놓지 않았을 때 남자분이 밀고 나오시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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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브루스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트로트는 발 하나에 박자가 두 개지만 브루스는 발 하나의 박자가 그렇죠.
하나입니다.
그래서 템포가 두 배로 빨라지죠. 그래서 빠르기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자, 시작. 쿵짝 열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브루스로 가볼게요. 닫아주세요. 쿵짝, 쿵짝, 쿵짝. 자, 이렇게 브루스를 하시다가, 자, 저는 이제 뭘로 가고 싶냐면, 제가 가고 싶은 게 아니죠. 자, 이 남자분이, 우리 나영쌤이 다시 뭐로 가고, 어떤 걸로 가고 싶어요?
지루박이요.
그렇죠. 지루박으로 가고 싶으면 브루스에서 마무리 스텝을 쓰시면 돼요. 자, 시작. 걷고 걷고 쿵짝 하나 둘 셋 할 때, 자, 미리 손을 내려주시고, 그러면 저는 아, 나보고 이쪽으로 진행을 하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저를 하나 둘 셋 넷 중에 어디에서 저를 밀어주실까요?
하나.
그죠? 하나서부터 저를 밀어주셔야 됩니다. 둘에 저를 밀으시면 이미 저는, 자, 둘에 밀어보세요. 이거를 하나 둘에 밀어요. 자, 둘에 밀어주세요. 자, 시, 이걸 놓으시고 시작하면 하나, 둘 하면 전 이미 발을 붙였어요.
하나, 둘.
자, 그러면 지루박으로 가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마무리 스텝 다시 한번 시작. 걷고 걷고 쿵짝 하나 둘 셋 하고 왔으면, 자, 하나서부터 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있는 힘껏 미세요. 시작. 휙. 그렇죠. 자, 근데 원래 이렇게 밀었다가는 어떻게 한다고요? 여, 그렇죠.
집으로 갑니다.
여자분 삐져서 집으로 간대요. 자, 그러시면 안 되고, 그 대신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그럼 이쪽에서 한번 보실게요. 자, 이쪽에서 시작하면 걷고 걷고 쿵짜 하나 둘 셋 하고 열면, 자, 이 손으로 저를 하나서부터 밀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자는 하나 둘 셋 넷 발 총 네 개로 본인 발을 붙이신 상태에서 이제 지루박의 시작발인 왼발로 맞춰서 걸어 나오실 거예요. 그럼 남자는 오른발부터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지루박으로 다시 바뀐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루박에서는 트로트로도 갈 수 있고 브루스로도 갈 수 있죠.
네.
자, 근데 지루박에서 트로트나 브루스로 가려면 뭐를 바꿔줘야 되죠?
홀드 자세와 시작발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지루박은 우리가 이렇게 잡고 춤을 췄잖아요. 그죠? 근데 브루스나 트로트는 어떻게 하죠? 자, 이렇게 홀드를 바꾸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작발이 지루박은 여자 시작발이 왼발이에요. 근데 브루스는 오른발이고요. 트로트도 오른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꿔줘야 되는 건 홀드 자세와 시작발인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자, 그러면 지루박에서 트로트와 브루스로 갈 때 쓰는 스텝은 뭘까요?
안고 돌기입니다.
역시 우리 나영쌤이 똑똑해요. 자, 안고 돌기 스텝을 쓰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지루박을 하다가 시작, 쿵짝, 하나, 둘, 셋, 넷, 안고 돌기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 상태에서 자, 저를 내려서 내보내지 마시고요. 자, 아까 우리 마무리 스텝에서 밀어내면 지루박이었죠. 이 상태에서 자, 저를 당겨주세요. 쿵짝. 그쵸? 그러면 여자분이 오른발을 뒤꿈치를 들고 쓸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빠르게 밀고 나오면
브루스,
자, 천천히 턴을 하면 그렇죠.
트로트.
그럼 빠르게 밀고 나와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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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이런 식으로 브루스로 다시 변환 과정을 거쳐서 브루스라는 춤을 추다가 다시 거기서 또 속도를 두 배 속도로 낮추면 트로트도 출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이 트로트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단순하고 지루한 동, 춤이지만 이렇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재밌겠죠?
네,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젊으신 분들한테는 이 변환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 트로트에서 브루스로 갈 때도 브루스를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요. 조금 몇 개 스텝만 하시고 그 다음에 오히려 브루스에서 지루박으로 넘어가서는 원래 지루박 템포보다 트로트 음악에다가 지루박을 추면 좀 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루박은 조금 오래 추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자, 오늘은 트로트의 변환 과정에 대해 설명을 했는데요. 처음엔 좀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영상을 다시 한번 더 훑어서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거니까요. 이해 안 되실 때는 자꾸 되돌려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강사 최윤아였습니다.